네, 수능특강 1강 3.6번입니다. 어떤 물체 A가 P를 2V0로 지나고 있어요. 그 순간 Q는 정지. 자, 그래서 출발했는데 A가 R에서 정지했고 B는 S를 지나고 있네요. 그쵸? 이 시간이 동시라는 거네요. 아닌가? 되게 헷갈리게 났네. 자, 봐요. A가 정지한 순간 B는 R을 통과 후 기준선 S를 뭐야, 어디가 갔다는 거지? 아, 시간 보면 되겠다. 자, 봤을 때 A가 정지했을 때 B는 V0가 안 됐네. 여기까지가 동시네요. 아이고, 여기까지가 동시고 시간이. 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V0를 지난다는 얘기고요. 자, 일단은 이거 VT 그래프 왜 줬을까요? 네, 기울기 가속도 그거 준 거죠. A 가속도 대 B 가속도는, 자, A 가속도 대 B 가속도가, 자, 부호는 빼고 얘기할게요. 이게 느려지는 방향 얘기해야겠네. 자, A는 느려지는 T1분의 2V0고 B는 2T1분의 V0, 기울기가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날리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4대 1입니다. 즉 절대값은 4대 1이고 방향은 반대고 A는 점점 느려지고 B는 빨라지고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와 얘가, 자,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 여기 구간에서 A 대 B의 시간은 같고요. 가속도가 몇 대 몇이죠? 가속도는 절대값이 4대 1입니다. 그럼 속도 변화, 시간분의 속도 변화가 가속도니까 그게 4대 1이라는 겁니다. 즉 A가 2V0에서 0으로 변했으면 B는 그동안 2분의 V0 변했다는 뜻이에요. 자, 왠지 여기가 이제 2분의 V0 같긴 했는데 여기가 이제 2분의 V0가 됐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됐고, 이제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얘가 지금 B에서 이제 볼 겁니다. B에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걸 조사할게요. B에 Q에서 R 대 R에서 S까지, 자, 가속도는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가속도랑 이제 속력을 알고 있으면 이동거리의 비율이 나옵니다. 그죠? 어떻게 나오냐? EAS로 나오죠. EAS가 V0 마이너스 V0 제곱이 이게 이제 EAS에 비례하게 되는데, 이게 일단 여기 제곱 빼기 여기 제곱은 4V 제곱, 4분의 V 제곱 빼기 0이니까 4분의 V0 제곱, 여기는 V0 빼기 4분의 V0니까 즉 1대 3이 되고요. 그러므로 S 값은 얘 곱하기 얘를 해서 얘가 나와야 돼요. 그쵸? 그러면 1대 3이 됩니다. 이동거리가 1대 3이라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L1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제 평속이랑 시간을 이용해야 할 거예요. T1, 2T1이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평속이 몇이죠? 여기서 여기까지의 평균 속도는 2분의 처음 속도 더하기 나중 속도니까 4분의 V0 곱하기 시간 t1. 즉 여기는 4분의 V0 곱하기 t1. 얘는 그 3배를 했으니까 4분의 3 V0 곱하기 t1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는 평균 속도가 중간점 V0입니다. 곱하기 t1. 즉 이동거리는 평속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L1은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4분의 3 V0분의 V0 t 1. L2는 이거 더하면 그냥 V0 t1, 즉 4분의 3 대 1 분의 V0 t1이니까 정답은 3분의 4가 됩니다. 정답 2번.